안녕하세요, 뻥태기입니다.
어휴. 아니 매번 이거 뭐예요 이거?
수직상승.
아, 수직상승 이거.
좋아요, 구독.
아, 오늘 우리 뻥태경과 함께 진짜 역대급 차를 한번 또 이야기하기 위해 여기 나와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어떤 차죠?
기아 자동차 사 세대 모델 대표적인 미니밴 카니발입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게 어, 정신 차리시고요.
<laughs> 아, 예.
네네. 한 가지 정말 저 충격적인 사실을 또 봤어요. 인터넷 기사나 이렇게 좀 도, 돌아다니는 소문 중에 카니발이 팔천만 원짜리가 나온다고.
네. 하이리무진이죠, 하이리무진. 지금 현존에 나오고 있는 카니발이 하이리무진이 보통 이것저것 다 하면 한 육천만 원 돈 돼요.
하이리무진. 그럼 이천만 원이 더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째서요?
근데 이게 그 완전히 정해진 건 아니에요.
아, 정해진 건 아니고.
네, 정해진 건 아니고 그 이제 카니발도 굉장히 종류가 디자인 많지 않습니까?
네.
막 뭐 리무진 작업이라든가 막 엄청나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쵸, 뭐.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토대로 해서 기아가 베이스로 하나 삼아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드는데 그게 정확히 출시를 할지 안 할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아까 우리 뻥태경이 이야기한 것처럼 제가 들었던 이야기는 밖에서 리무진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뭐 이인승에 뭐 완전 막 다 막 풀가죽을 했는데 그 작업을 하는 그 정도의 퀄리티를 그냥 순정으로 그냥 풀옵션으로 때려 넣는다고.
네, 그렇죠.
보고 오셨잖아요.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게 있었나요?
아니, 테스트를 하고 있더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말씀해 주세요. 아, 여기 앉으면 진실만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laughs> 예. 아, 일단은 하이 루프탑은 없었어요. 왜냐면은 하이 루프탑은 그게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오. 네.
이제 이번에 나온 신형은 다만 이제 모니터, 후석에 있는 이제 모니터가 조금씩 그 하이 루프탑에 좀 위에 있는 게 좀 틀리, 틀리고 그런 디자인만 좀 틀리게 나오고, 근데 일반적인 테스트 할 때는 일반 카니발로 테스트를 합니다.
어? 오, 네. 아.
하지만 실내는 아니죠.
실내 많이 바뀌었다.
많이
그러면 형이 실제로 보고 왔으니까 이 거, 밖에서 작업한 것도 굉장히 진짜 퀄리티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 퀄리티랑 그 시, 기아에서 순정으로 내보낸 퀄리티랑 뭐가 더 좋나요?
거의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진짜 비슷해요.
오.
다만 이제 밖에서 사제로 이렇게 많이 그 하시는 분들은 좀 아무래도 옵션이 좀 더 많겠죠.
네. 그쵸, 아무래도.
예, 그런데 우리나라 이제 나오는 형식상 차값이 너무 인상이 되면 안 되니까 또 그걸 맞추기 위해서 조금 조금 빼고, 네, 그런 게 있죠.
음. 그쵸. 어허. 어쨌든 풀옵션. 전 사면은 팔천만 원짜리 정말 옵션 있는 거 없는 거 다 때려박아서 사겠습니다.
지브이 팔십 내 겁니다.
어쨌든 제가 기대가 됩니다. 이게 왜냐면 이 가족들을 위한 차, 사실 제가 GV80 산 이유가 가족 때문에 샀거든요. 근데 어, 물론 뭐 조회수 욕심도 있습니다.
그죠?
솔직히 얘기하면 조회수 욕심도 있지만 카니발은 이 슬라이딩 도어가 어떻게 보면 그 아이들을 위해서는 가장 좀 메리트가 있잖아요.
네. 그죠, 메리트가 있죠. 근데 메리트가 있는데 이게, 어, 처음에는 이제 좀 문제가 좀 많았잖아요.
음. 네.
이제 실내에 있는 버튼이라든가 너무 아이들이 쉽게 접근해가지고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좀 많았죠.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런 안전 세이프티 기능까지 전부 다 다시 첨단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 뭐 자율주행도 들어간다고.
그건 당연한 거죠.
이야, 미쳤네요. 그냥 옵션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카니발이 이제 그 전방, 전방 차량을 감지를 해서 이제 차간 간의, 차간 간의 거리는 유지를 할 수 있는 기능은 나오고 있어요.
네.
하지만 이 반자율 주행은 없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카니발 오너분들이 굉장히 많이 불편함을 느끼시고, 네, 그런 것도 없지나마 있었는데, 이번에 시-, 신형 케이에이포에는 달려 나오는 거죠.
음. 지금 그러면 여기 휠베이스가 더 길어지나요? 아니면 아, 조금.
조금 더 길어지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카니발도 엄청나게 긴 거거든요.
그죠. 운전할 때마다 힘들어요.
근데, 그렇죠. 근데 이제 딱 봤을 때, 어, 길이, 휠베이스 길이 똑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막상 슬라이딩 도어를 딱 열었는데
뭐야?
넓더라고요.
와!
어디가 넓냐? 삼면이 넓어요.
와, 이거, 이거다.
네, 삼면이 넓어요.
여러분들 카니발. 아니, 그럼 제가 카니발 사면 어디 동호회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케이에이포 순수 동호회가 있어요. 네, 카니발 케이에이포 순수 동호회인데 지금 한 회원수가 한 천칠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그럼 제가 사면 거기 가입하면 뭐.
음, 어, 일단 제 친구가 하는데 <laughs> 제 친구한테 제가 압박을 해서 보고 있지?
네, <laughs> 네, 어쨌든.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나온 디자인, 지금 제가 인터넷 좀 찾아보니까 아차님이라고 유튜버 하시는 분 있는데 이 외관이랑 똑같이 나온다면서요?
네. 이거 그분이 참 디자인을 잘하세요.
와.
네, 정말 잘하세요.
아니, 지금 이 디자인 그대로 나오면 이거는 거의 뭐 그냥 다른 거 다 죽이자는 거 아니에요?
잘하시는데,
그냥.
어, 아무래도 이제 쏘렌토와 기아가 아예 이를 간 거예요.
음.
쏘렌토 내보내고, 어, 좀 많이 팔, 팔아. 팔다가 카니발 그냥, 그냥 때려버린 거예요.
그냥 기다려고 가.
<laughs> 그냥, 그냥 때려버린 거예요. 그냥.
와, 아니 기아에 말했던 것 중에 진짜 기아 대표님 그 얘기했던 것 중에 진짜 기억나는 게 케이 파이브가 마지막이 아니다.
그쵸.
올해 시작은 케이 파이브가 끊고 그 다음에 쏘렌토로 그냥 한번 치고 그리고 쏘렌토, 그 다음에 카니발.
그렇죠. 스타트는 케이 파이브로. 네. 네.
또 이후에 뭐 또 뭐 있나요?
이게 또 줄줄이 나오죠.
하, 그냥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이게 우리 여러분들 일단 시작한데 돈 안 받았어요. 뭐만 하면 돈 받았다 그래가지고. 카니발, 아, 이 외관 디자인 진짜 전면부는 이거 그냥 셀토스 아닌가요?
셀토스와 비슷해요.
어, 셀토스랑
네, 비슷한데 이제 차체가 좀 이렇게 크잖아요.
네.
크다 보니까 이제 라이트와 그릴과 약간 좀 일체감 있게 좀 나오죠. 이 지금 나오는 모델은 라이트가 이렇게 나오면서 그릴이 이렇게 나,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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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돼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하지만 신 모델은 라이트와 그릴이 거의 일체형처럼 비슷하게 나오죠.
후면부는요?
후면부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음. 어.
네, 후면부가 조금 아쉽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기존 모델과는 조금 더 획기적으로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후면부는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사실 카니발이 프리미엄 라인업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팔천만 원짜리 실제로 형이 보고 온 팔천만 원짜리 카니발 어, 리무진을 만약에 출고하면 사실 그 팔천만 원대면 뭐 경, 어, 경쟁은 아니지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도 거의 비빌 수 있는 그 가격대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요. 어, 순수하게 차값하고 옵션값만 봤을 때는, 차값만 봤을 때는 오천 몇백이에요.
음. 아, 시작가가요?
지금, 지금 현재 나오는 차들이.
네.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카니발이, 하이리무진이.
음.
근데 취등록세하고 뭐 보험료나 이것저것 하면 육천만 원 그냥 훅 넘어가 버리죠.
그쵸.
그쵸?
음.
신형 카니발은 어떻게 됐어요?
모르죠.
바로 칠천만 원대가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천만, 그러니까 가격이 인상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인상은 되죠. 모든 신모델은 인상이 됩니다.
어.
지금 현재 알고 계시겠지만 케이 파이브도 기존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차값이 올랐죠.
아. 그쵸.
네, 그거하고 마찬가지죠.
음, 쏘렌토도 좀 인상될 것 같나요?
네.
아.
<laughs> 네?
어, 바로 나오네요?
<laughs> 아, 예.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이, 분이 그, 그, 아니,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
음. 뭐요?
카니발도 사륜으로 나오나요?
어? 그러니까요?
네, 근데 안 나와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이거 확실한 건가? 이거 또 뭐 나중에 오월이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사륜이 나왔다. 그럼 뭐 공약 같은 거 있나요? 눈썹을 뭐 다 밀단, 밀던지 뭐.
뻥태기 티비 저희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욕을 한번 그냥.
예. <laughs> 약한데?
<laughs> 네, 근데 사륜 모델이 달려 나올 수가 없대요.
자. 아, 구조상.
네, 네, 구조상.
왜냐면 그것도 들어가야 되면 또 실내 공간도 잡아먹고 뭐 이러니까 사실 현실적으로 저도 그렇게 생각을 사실 합니다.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엔진 라인업이 가솔린, 디젤이 나온다 그러는데 현재 나오는 엔진 라인업과 별 차이가 없나요?
그렇죠. 삼 점 삼 지디아이와 어, 이제 이 점 이 디젤이 나오는데, 네, 가솔린 모델이 조금 이제 바뀌긴 하죠.
음. 네.
라인업이.
어, 뭘, 뭘 바뀌나요?
이제 지브이팔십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점 오 터보가 나오고, 네, 삼 점 오 터보가 나오잖아요.
어, 삼 점 오 터보. 그리고 똑같이 나오나요?
그럼 뭐가 나오겠어요?
아, 저, 디젤은요?
<laughs> 아, 예, 예?
디젤은요?
디젤은 똑같아요. 이 점 이예요.
아, 이 점 이? 삼 점 영 안 나오나요?
예, 삼 점 영이 못 나와요.
왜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요즘에 배출가스 그 허용치 막 기준법 때문에, 환경 기준법 때문에 아시죠?
음. 음.
수입차 삼 점 영 다 죽었어요.
아, 그죠. 맞아요.
인증을 못 받고 있어요. 카니발이, 어, 옵션적으로 봤을 때 쏘렌토가 이제 이월, 삼월에 나오잖아요.
음. 맞아요.
그거를 잘 보시면 카니발도 이렇게 나오겠군.
음. 아, 아, 그거구나.
<laughs> 예, 아시겠죠? 예, 아시겠죠?
그래서 쏘렌토에 들어간 옵션들이 카니발이 딱 기본으로 딱 들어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트가 똑같아. 어, 아, 이거 말, 이거 말해도 되나요?
야, 어? 말기도 해요, 그냥.
<laughs> 예.
마당으로 걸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가격도 인상이 되고 뭐 이런 바뀌는 부분들이 있는데, 형, 우리 뻥태기 형이 생각했을 때 카니발 경쟁력이 이전 모델에 비해서 확 진짜 쐐기를 박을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이라고 보시나요?
저는 매력적으로 봐요. 왜냐면 기존에 이제 카니발도 물론 좋았어요.
음, 네.
좋았는데 이제 가죽 재질이라든가 그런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되게 많았습니다.
음, 네.
그 아쉬운 부분, 부분, 부분 요소를 굉장히 많이 보완을 했어요, 기아가.
기대가 되네요.
네, 굉장히 보완을 많이 했고, 뭐 구 인승이냐 칠 인승이냐 뭐 하이리무진이냐 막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기존 카니발과 신형 카니발과는 차이점이 굉장히 크게 나올 겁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우리 또 오파가 또 차를 산다고 하니, 예, 또 많은 걸 또 이제 볼 수가 있, 있으시겠죠.
네. 그럼요.
하지만 이제 구 인승 가족을 위한 패밀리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차가 이제 캠핑 쪽이라든가 이제 패밀리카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져요.
음. 네. 어, 기대가 됩니다, 진짜.
네, 그리고 요, 여기, 어, 예, 아, 예, 예, 이게 넓어져서 이게 중앙 통로가 조금, 예.
더 넓어진다고? 어. 아, 전폭이 넓어진다.
<laughs> 어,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이거 꿀팁입니다. 카니발 많이 바뀐답니다. 이거 타는 거?
아니, 아, 지금도 넓은데 뭘 더 넓어져? 저, 제 말 믿을 수 있어도 크게 많이 많아지겠죠.
네.
나와보면 아시잖아요.
보고 오셨잖아요.
<laughs> 예, 예, 아니, 나와보지 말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정말 기대됩니다.
<laughs>
아마 카니발 나오려면 좀 시간이 몇, 좀 더 있어야 돼요. 오월 달에 나오니까.
네, 네.
근데 어쨌든 오늘 우리가 팔천만 원짜리 카니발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뭐 저렇게 찍었는데, 저는 이야기 했듯이 여기서 작년에 똑같이 얘기했어요. GV80 산다고. 샀죠? 똑같습니다. 카니발 팔천만 원 넘는 거 풀옵션, 옵션 하나도 안 빼고 마찬가지로 또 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아니, 왜 다른 건 안 사시고 왜 자꾸 현대기아차를 사세요?
아, 그 이유는 그전 거 많이 샀잖아요. 벤츠, 비엠 다 샀어요.
어, 어.
아우디까지 다 샀어요. 자, 아우디 알팔, 그 다음에 알팔 샀구나.
아니, 이거 쉐보레도 있고 르노삼성도 있고 다 있는데 왜 그런 걸 안 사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 어쨌든 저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기 어, 쉐보레 르노 관계자분들 전 싫어하진 않습니다. 제가 지금 잘 보면 알겠지만 GV80 카니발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이제 지브이팔십을 타다가도 우리 애들이 한번 올 때는 좀 더 클 거예요.
그렇죠.
그럼 좀 더 더 큰 차가 필요하고 좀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차가 필요해요. 저는 구인승 차가 너무 갖고 싶어요. 버스 전용차로 너무 타고 싶습니다. 우리 인원 몇 명이냐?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명인데요?
아니, 우리 부모님까지 있잖아요.
아,
그게 우리 동생의 제수까지 태우면 아홉 명 넘어요.
네. 아니, 그럼 버스 좀 타고 싶어가지고 사시는 거예요?
네. 아니, 어차피 가족들과 탈 차는 벤츠 S클래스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현대에는 쏠라티가 있고요.
아, 그거 너무 크잖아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또 새로운 정보, 또 엄청난 차들 우리 뻥태형 갈고 가지고 저 실제 사진들 많이 가져서 넣어줄 텐데니까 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엄청난 차 미리 스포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오바.
뻥방.